심장을 찌르다 삼 편. 대륙의 심장을 찌르다 에이아이가 복원한 거대 가야 제국. 한나라는 우리 선조국이었고 사천성은 대가야의 본체였다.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났다. 사라지는 당나라와 항상 의문이던 한나라, 그리고 우리가 잊고 있었던 숨겨진 비지 사천성 파촉. 일 단계 가야 제국 네트워크 사천에서 해안까지. 가야는 단순한 소국 연맹이 아니라 대륙의 자원과 물길을 장악한 글로벌 경제 네트워크였습니다. 일. 생산본부 사천성 파촉 철의 종가. 역할 거대 철광석 산지이자 삼성퇴 유적으로 증명된 고도의 독자 재련 기술을 보유한 가야의 심장입니다. 전략 외부 침입이 어려운 천혜의 분지. 지형에서 오백 년 넘게 철정덩이 쇠를 대량 생산하여 전 대륙으로 보급했습니다. 이. 물류 거점 호북성 안휘성 내륙 수로의 지배자. 역할 양자강 중류의 거대 습지와 호수망을 장악하여 사천의 철을 동쪽으로 실어 나르는 중간 기지입니다. 전략 기마병의 접근을 차단하는 수중 요새로서 내륙수로 무역권을 독점했습니다. 삼. 해양 전초 기지 강소성 절강성 세계로의 관문. 역할 양자강 하구와 남해안을 통해 남월, 외, 동남아와 교류하는 국제항구들입니다. 전략 최치원이 기록한 오월을 침했다는 흔적의 실제 무대이며 가야의 철기 문화가 해양 세력과 결합해 북상하는 통로였습니다. 이 단계 대륙가야, 육국 좁은 반도를 넘어 대륙의 별로. 가야 명칭 대륙 가야설 기반 제비정 시뮬레이션 핵심 성격. 대가야 사천성 파촉 중심 본부 제국의 본체, 최고 수준의 철기 생산. 금관가야 양자강 하구강소성 해안 거점 해상 무역의 중심, 김수로왕의 본거지. 아라가야 호북성 안휘성 수로 요새 강력한 수군 보유, 내륙방어선. 성산가야 안휘성 산악지대 거점 철광석 채굴 및 일 차 재련기지. 고령가야 양자강 중류 교통 요충지 내륙 유통망 관리 및 행정 중심. 소가야 절강성 복건성 해안 전초남방 해양남어로의 연결 특화 세력. 육가야 체제의 진실가야는 분열된 국가가 아니라 사천 생산, 양자강 유통, 해안무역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거대 분할 통치 시스템이었습니다. 삼 단계 한나라의 정체성과 상투의 비밀. 기원전 이 세기 한나라 사신 유가가 남월왕 조타를 만났을 때의 기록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단서를 제공합니다. 사료의 증언 사기 기록에 따르면 남월왕 조타는 머리를 자르고 다리를 벌리고 앉아 사신을 맞이했습니다. 반면 한나라 사신은 의관을 정제하고 상투를 틀고 있었습니다. 분석 상투는 고유한 동이족의 문화입니다. 한나라가 상투 문화를 고수했다는 것은 그들이 우리 동이 세력의 한 갈래였음을 시사합니다. 이로써 한사군 등 우리 역사의 오점으로 여겨졌던 기록들은 대륙 내부의 동이 세력 간 주도권 다툼으로 재해석되어야 합니다. 사 단계 석탈해의 북상과 김해, 무역 항구의 진실. 석탈해가 도착한 금관가야 김해는 반도가 아닌 대륙의 해안 거점이었습니다. 일. 다파나국의 이동 석탈해는 왜의 동북 천리에서 왔습니다. 이는 대륙 동남부의 해양 세력이 양자강 하구로 북상하여 거점을 확보했음을 뜻합니다. 이. 김해, 양자강 하구 무역 거점 현재상해 인근의 허씨.
마을과 군사기지가 산재한 것은 이곳이 김수로왕과 허황옥의 실질적인 무역항구였음을 증명합니다. 삼. 기술 씨이오 석탈해, 철을 다루는 석탈해. 세력은 사천성 생산본부의 선진 기술과 해양의 새로운 물류망을 잇는 역할을 수행하며 가야 제국의 네트워크를 완성했습니다. 보강사료 구절. 신당서 권 이백이십 신라는 가라와 접해 있으며 가라는 옛날의 임나이다. 가야의 위치가 신라 강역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증명.